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저희 멤버십 운영에 적극 참여하시고 성원해 주시는 저희 애청자 여러분께 감사의 말씀을 드리면서 오늘 얘기 시작하겠습니다. 예전에 남북회담이 한창 이루어졌을 때 이제 북한 대표들이 서울에 와서 회담들을 하고 그랬었습니다. 그때 나왔던 농담 중에 이런 게 있습니다. 북한 대표단이 서울 거리를 본 다음에 한국 대표단한테 이렇게 말했습니다. 아유, 저 많은 자동차들을 전국에서 다 끌어모으다가 회담장 주변에다가 이렇게 운전하게 하느라고 참 애쓰셨수다. 이제 그러자 우리 한국 대표단이 여기에 뭐라고 대답을 했느냐. 아이고, 차를 모아놓는 거는 그렇게 어렵지 않았습니다. 아, 그런데 빌딩들 모아놓느라고 정말 애 많이 먹었습니다. <laughs> 그런 얘기가 전해져 옵니다. 이 얘기를 꺼내는 이유가 있습니다. 북한 노동당 기관지 노동신문 일주일에 한 번씩 매 화요일마다 서울 도심 한쪽에서 열리고 있는 윤석열 대통령 탄핵 집회, 이것을 아주 대서특필하고 있습니다. 아주 꾸준하게 계속 보도를 하고 있는데요. 전 국민이 떨쳐나서 윤석열을 타도하자. 이제 이게 노동신문 제목입니다. 북한 문건이나 이 북한 매체에 많이 등장하는 표현 중에 떨쳐 일어나자, 떨쳐 나서자 이런 표현 있습니다. 떨쳐서 어떻게 어떻게 하자. 이제 그런 표현으로 노동신문이 전 국민이 떨쳐나서 윤석열을 탄핵하자. 거의 전 국민이 이제 대한민국 국민들을 일컫는 말이죠. 대개 그 집회가 주말에 있는데 이제 거기다 정보를 입수를 해가지고 노동신문이 월요일 날 그걸 제작을 하는 것 같아요. 그래서 그게 화요일자에 실립니다. 월요일 날 제작을 하니까 화요일 날 이제 노동신문에 그게 게재가 되는 건데, 지금 이 탄핵 집회는 매주 거르지 않고는 있습니다만 일반 국민들은 거의 관심도 없고 또 이 보도도 거의 되지 않습니다. 네, 보수 언론만 그러는 게 아니고 좌파 언론들도 거의 보도하지 않습니다. 그런데 노동신문은 여러 장의 사진과 함께 항상 그것을 싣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한국 언론들은 거의 다루지 않고 한국 국민들도 거의 아무 관심 없는 그 대통령 탄핵 집회, 매주 주말에 있는, 저희 이 지금 영상 찍고 있는 이곳에서 멀지 않은 곳에서 저희 주말에 이제 출근할 일이 있을 때 보면 가끔 보게 됩니다. 그런데 노동신문은 한 번도 거르지 않고 매번 싣고 있습니다. 지금까지 100번 넘게 실었습니다. 그러니까 100번이면은 뭐 2년 넘게 일주일에 한 번씩 실었다, 이렇게 볼 수가 있겠습니다. 노동신문의 그 논조도 뭐 비슷합니다. 집회가 각계각층의 주목을 받고 있다. 탄핵 기운이 세차게 끌어 번지고 있다. 이제 이러면서 왜곡하고 과장하고 이제 그런 내용이 대부분인데요. 그런데 오늘 이제 말씀드리려고 했던 거, 서울 시내에 자동차를 모으느라고 애썼으다. 그러니까 아이고 자동차 모으는 건 별일 아니었습니다. 빌딩들 모아놓느라고 애썼습니다. 이 농담을 제가 소개해드린 이유가, 노동신문이 이 윤석열 대통령 탄핵 집회를 사진을 갖다 쓰면서 고층 빌딩, 그 다음에 주변에 빽빽하게 운행되고 있는 고급 승용차, 이런 것들이 절대 보이지 않도록 그렇게 편집한 사진만 쓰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대부분 그 사진들을 보면은 시위자들이 손에 들고 있는 뭐 피켓, 그 다음에 그 옆에다 걸어놓은 현수막, 플래카드, 이런 것들만 크게 확대해서 보여주지, 그 옆에 하늘이 보이고 고층 빌딩이 들어서 있고 그 다음에 자동차가, 고급 승용차가 길거리를 가득 메우고 있는 사진은 절대 쓰지 않습니다. 그래서 이제 정보당국자들이 이런 말들을 합니다. 서울 시내 한복판 고층 빌딩, 그 다음에 많은 차량이 오가는 모습은 노동신문에서 보기가 어렵습니다. 의도적으로 집회 문구, 확대한 사진, 그것 위주로 편집을 하고 있습니다. 또 하나는요. 또 하나, 이건 아마 노동신문도 채 아마 깨닫지 못하고 있는 그런 측면이 아닌가 이렇게 보여지는데, 뭐냐면 북한은 3대 세습 체제가 유지되는 유일 영도 체제, 북한 주민들은요, 그거를 해방 이후 지금까지 오로지 그 체제에서만 살아왔기 때문에 그 체제에서 살아온 그때 1945년 이후에 태어난 그 모든 사람들 머릿속에 자기네들 지도자를 탄핵한다는 것은 매우 매우 낯선 개념입니다. 북한 노동신문이 이렇게 윤석열 대통령 탄핵 집회에 관한 보도를 100번이 넘게 하고 있지만 한국 국민들을 선동하는 그러한 영향력은 뭐 거의 없다시피 미미하죠. 그런데 오히려 북한 주민들 머릿속에는 큰 영향을 미칠 수가 있다. 대한민국이라는 나라는 국민들이 화가 나면 대통령을 끌어내릴 수도 있구나. 탄핵 집회를 저렇게 매주 할 수 있구나. 그래도 아무 뒤탈이 없구나. 100번이나 하고 있는데도 아무 뒤탈이 없구나. 그렇다면 오히려 자유로운 나라 아니냐. 그런 겁니다. 정부 관계자가 이런 말을 했네요. 북한 노동신문의 대통령 탄핵 집회 소개는 한국에 끼치는 영향은 아주 미미하지만 북한 주민들의 생각에는 큰 영향을 미칠 수 있다. 가랑비에 옷 젖는 줄 모르게 북한 주민들 사이에 자기들도 지도자를 교체하거나 끌어내리면 좋겠다는 생각을 유발시킬 수 있기 때문이다. 여러분, 그 탈북민들이 대한민국 땅에 들어와서 제일 놀라는 곳이 어딘 줄 아십니까? 서울 시내 고층 빌딩, 마천루, 뭐 그 물밀듯이 도로를 가득 메우고 있는 차량들, 이거 보고 아닙니다. 그거 보고 놀라지 않습니다. 이 사람들이 놀라는 건 촌 시골 구석구석 갔을 때, 그러니까 자기네들도 평양에 살지 않고 어떤 뭐 함경북도나 이런 어디 외진 곳에 살았다고 한다면 그곳에 한국도 그런 외진 곳이 있을 텐데 그걸 비교하는 겁니다. 그랬을 때 이 사람들은 내가 살았던 그 시골 마을은 정말 한국으로 치면 50년대, 60년대에 머물러 있는데 여기 한국 시골 마을에 가서 보니 마당에는 고급 승용차가 뭐 두 대, 세 대씩 있고 모든 그 부엌은 다 입식 부엌 돼 있고 스위치만 누르면 그냥 가스불이 촥촥 들어오고 뭐 에어컨 다 설치돼 있고 그 보일러로 난방 다 하고 이제 이런 걸 보면서 깜짝깜짝 놀란다는 거죠. 전혀 별천지 세계가 살고 있구나. 자기가 살고 왔던 그 토담빵 같은 그 북한의 자기 집하고 그 비슷한 위치에 있는 한국 시골집에 와서 이제 그 차이를 보면서 농촌에 가서 더 큰 충격을 받는다고 그래요.
아무튼 이 북한 노동신문 서울에서 있는 그 대통령 탄핵 집회 100번이 넘게 보도하고 있지만 그러면서 고층 빌딩이나 자동차는 차마 보여줄 수 없으니 그걸 이제 편집을 해가지고 그 시위하는 피켓만 크게 보도를 하고 사람 얼굴만 보도를 하고 있는데 북한 주민들은 오히려 그런 것들을 보면서 야, 한국 서울에서는 대통령 탄핵을 저렇게 얘기를 해도 끄떡없구나. 잡혀가지 않는구나. 저런 일을 마음껏 할 수 있는 그런 자유로운 세계가 있는 거구나. 이런 영향을 미칠 수 있다. 그런 겁니다. 네, 여러분 오늘 이야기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구독, 좋아요, 그리고 멤버십 많은 관심 가져주시기 부탁드리겠습니다. 여러분 대단히 고맙습니다.